부산 엘시티 여기 타워 한번 와봤거든요. 구십구, 일 층에서 백 층까지 올라가면은 쭉 올라가면은 있거든요. 엘리베이터는 구십팔 층까지 타야 되거든요. 여기가 바닷가. 저 앞이가 이게 바닷가입니다. 여 바닷가고 풍경도 엄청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가보려고, 저도 얼마 전에 엘시티 타워 제가 가, 가고 싶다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여기 스타벅스도 있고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구십구 층, 구십구 층입니다. 한번 구경해보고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잔 마시고 이렇게 해서 구십팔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그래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부산 해운대 바닷가. 저쪽에 여기 해운대 바닷가 저 앞에거든요. 저, 저 아까 여기는 해운대 저 여기 그 다리가 그 이름 모르겠지만 여기 여기 있습니다. 스타벅스도 있고 스카이가든, 엘리베이터는 네 대 이렇게 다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 되시면 전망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구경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엘시티 타워 왔습니다. 여기 부산 해운대 쪽 여기 쪽에 있는 엘시티 타워는 한층 더 내려가면 스타벅스 있다고 하네. 한 층만 더 내려가고 이제 스타벅스 있고 구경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늘 명절, 오늘 연휴라서 오늘 여행 가보려고 해서 아, 기차 땜, 기차 때문에 지연 때문에 지금 애를 써가지고 그렇다고 합니다. 기차 여행 때문에 기차가 지금 사고 때문에 지금 지연 때문에 그래서 애써 먹어가지고 힘들고 그래서 그렇다 하니까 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오늘 엘시티, 오늘 엘시티 오늘 그거 좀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한층 더 내려가면은 스타벅스입니다. 여기 구경하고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래서 그래, 그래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구십팔 층이죠.
조금 더 가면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바닷가죠? 여기는 바닷가. 여기 전망이 좋, 여기 아파트? 여기 아파트죠? 여기 아파트. 해운대 중동역까지 가서 지하철 타고 와니까 왔다 갔다 하기 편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합니다. 네, 전망 시간 되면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전망 좋은 거죠? 여기가 전망인데 여 부산 엘시티 다음에 한번 와봐야 되겠네. 요, 여기 계단에 내려가 보니까 여기가 밑에 구십구 층이 여기 위에 올라가면 스타벅스가 있거든요. 스타벅스 있고 여기 산, 산 꼭대기 있는데 거기입니다. 여기가 고 여기 호텔, 호텔이죠. 자, 관람하고 이제 기차를 타야 되니까, 귀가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